돌아가신 그 운명하신 날, 결국은 오늘 주님이 3시, 오늘 말씀에 보면 3시로 저희들이 지금 시간으로 보면 오후 3시에 1시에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오후 3시에 운명하시는 그 내용을 저희들이 읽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왜 고통을 당하셨는지, 그리고 왜 십자가를 지셨는지. 이유는 한 가지죠. 우리의 죄 때문에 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는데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고, 또 이 땅에서 오셔서 고통을 받으시고, 또 십자가에서 목까지 박히셨고, 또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다 겪으셨지만, 저희들이 예수님을 오늘 이 죽임 당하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죽어야만 했을까요? 혹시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 방법 이외에는 없었을까요? 여러분, 우리의 이 죄값을 치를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의 아들을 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고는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또 예수님이 죽으셔야만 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정의가 그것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은 우리하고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성품도 있고 또 하나님만 갖고 계시는 귀한 속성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성품을 두 가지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공의하시다는 거예요. 정의로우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정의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값을 해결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정의는 하나님의 성품이자 본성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진리가 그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진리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정하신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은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본성 때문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진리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작정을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그 현장을 간 것처럼 자세하게 오늘 누가복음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이 누가복음에서 우리가 몇 가지를 좀 생각해 본다면, 먼저 오늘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끄시고 골고다 산성을 가실 때 그때 함께 했던 사람들이 있죠. 27절에 백성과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퍼하는 여자의 큰 무리가 있었습니다. 이 무리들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고요. 또 한 무리를 생각해 본다면요. 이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이 있죠. 36절에 보면은 백성은 서서 구경을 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을 때, 36절입니다. 군인들도 회롱하면서 신포도를 주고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하더라. 이러면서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려있는, 달리게 하고 그들이 있는, 결국은 예수님을 직접 죽인 사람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좌우에 누가 있다는 겁니까? 다른 십자가에 매달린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 오른쪽과 왼쪽으로 되어 있다고 분명히 얘기하고요. 그 오른쪽과 왼쪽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린 모습을 보고 반응이 달랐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되죠. 근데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는 이 누가복음처럼 자세히 이야기하진 않아요. 거기에서는 그냥 예수님 좌우에 두 강도가 달려있다, 이 정도로 끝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정도가 아니라 한 사람은 예수님을 막 비난하고 정죄하고 그랬지만 한 사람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특별히 그 둘린 행악자 중에 한 사람의 경우는 39절을 볼까요? 39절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냐, 이에 당연히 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그러니까 두 사람의 지금 십자가를 바라보는 눈이 다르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떤 눈에 속하십니까? 그 십자가를 볼 때 한쪽의 강도처럼 예수님을 모멸하고 비방합니까? 아니면 또 한쪽의 강도처럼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볼 때 내 죄가 보이십니까?
좀 대별이 되죠? 구별이 되죠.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어떤 여인들은 울어요. 오늘 우리 말씀에도 나왔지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모습을 보고 우는 사람들이 있고, 또 한쪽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의 옷을 나누는 사람들, 또 예수님을 끝까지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같이 십자가에 달려 있는데 한쪽 사람은 예수님을 비방하고 한쪽 사람은 예수님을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자기의 죄를 깨닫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오늘 돌아가신 날을 기억하고 이 시간을 이렇게 성금요일로 지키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날이 아무것도 의미가 없이 오늘 하루로 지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왜 이날을 의미 있게 지내고 또 이날 이 시간에 여기에 있습니까? 우리는 믿는 게 있죠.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와 구원자가 되셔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한쪽에 있던 그 강도 행악자가 무엇을 얘기합니까? 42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42절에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그랬어요. 이 사람은 예수님이 죄가 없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나를 데려가 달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예수님이 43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어디에 있으리라? 낙원에 있으리라 그랬어요. 천국에 있겠다는 거죠. 너도 죽고 나도 죽지만 너도 나와 함께 천국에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성금요일, 글쎄 한국교회가 그렇게 했다는 기록을 어떤 분이 이야기하셔서 얘기하면 오늘 같은 날 오후 3시에 교회 종을 막 울렸다고 그럽니다. 저는 뭐 들은 기억이 없는데 그렇게 하면서 오늘 예수님이 이 운명하신 날을 기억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두 행악자들처럼, 두 강도들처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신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을 우리에게 갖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낙원에 있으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한쪽에 있는 이 강도처럼 우리가 낙원에 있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나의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인 게 인정이 되어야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 있고 그 믿음에서 은혜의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인임을 인정되십니까? 우리가 병을 들었을 때 내 병을 알아야 병원을 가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죄인인 걸 깨달았을 때 우리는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돌이켜볼 때 저와 여러분 때문에 우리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기쁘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지만 나 하나 잘못 결정을 해서 가족들이 희생을 하고 또 직장 동료들이 어렵다고 생각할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나 때문이라는 것이. 오늘 우리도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이 사실이 정말 마음으로 깊이 깨달아지는 이런 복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인정을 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믿어야 되죠. 오늘 이 강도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죠? 그래서 예수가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해주신 분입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걸 믿을 때 저와 여러분이 낙원에 이르게 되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운명하신 날, 이 날을 우리가 보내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나를 위해 돌아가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묵상하시고 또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죄와 허물이 여러분 눈에 또 여러분의 마음에 생각나고 기억이 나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자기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그리고 특별히 거룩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이 시간에 144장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우리 9구역 19구역 가족들이 불러줬는데요. 144장.
여러분이 깨닫지도 못하고 또 여러분이 알지도 못한 죄가 있다면 그 죄와 허물들이 오늘 모든 것이 십자가에 못 박힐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흘리신 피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이 그리고 우리의 고백이 진실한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144장 같이 부르겠습니다. 뜻을 생각하시면서 예수 나를 위하여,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저 뒤에 불을 좀 꺼주시겠습니까? 십자가에 다 꺼주세요, 불. 네. 눈과 같이 되네. 우리 진실한 고백이요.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바. 우리 두 손을 우리 가슴에 대고, 자기 가슴에 대고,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어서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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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계속 반주하시고 우리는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그 우리가 내가 되게 하시고 내 허물과 내 죄 때문에 하는 사실이 이 시간 기도하면서 깨달아지고 느껴지고 그것이 흐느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아버지 우리 입술을 벌려서 우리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알지도 못하고